저는 대한축구협회 부회장이며 어, 경기도 축구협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한 어, 경기도 종목단체 육십구 개 단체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경기도 생활체육 대축전 삼십일 개 시군 어, 선수들 아무튼 부상 없이 어, 잘 따라주셔서 무사히 끝난 거, 어, 끝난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고맙게 생각을 하고 앞으로 더욱더 어, 좋은 경기가 될 수 있도록 어, 선수들에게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예. 어, 임원님들이 다 참석해서 시상도 하면서 운동장은 뭐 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씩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다음부터는 좀 바쁘시더라도 다 참석해서 하나가 되는 그런 축구, 그리고 한마음이 되는 축구, 어, 우리가 똘똘 뭉칠 수 있는 축구가 될 수 있도록 어, 앞으로 좀 많이 참석해서 도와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먼저 생활체육 대축전 어, 경기도 우리 그, 어, 임원들이 제일 고생이 많고, 그리고 임원들이 전부 다 어, 하나같이 운동장에 나와서 열심히 도와준 덕분에 잘 무사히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한 우리 직원들 어, 잠 못 자가면서 다 또 정신까지 굶어가면서 이 대회를 어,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준 직원들에게도 고맙게 생각하고, 앞으로 더 축구 발전에 한층 더 노력해서 더 어, 업그레이드 되는 그 축구협회를 만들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할 것이며 저 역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무 일 없이 무사히 도와주신 임원 및 어, 직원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경기도 선수 여러분 모두 화이팅! 감사합니다.
대한축구협회 부회장이시며 경기도축구협회 회장이신 이석재 회장님, 경기도축구협회 조유신 수석 부회장님, 경기도축구협회 홍용호 부회장님, 경기도축구협회 이병직 부회장님, 광주시 축구협회 강병욱 회장님, 성남시 축구협회 최우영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아무튼 뭐 날씨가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한 번도 다치시는 분 없이 어, 즐겁고 좋은 추억 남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절대 우리 심판한테 불만 있으면 안 된다는 거 아시겠죠? 네. 네. 재밌게 하시고, 예? 재밌게 하십시오. 예? 재밌게 하십시오. 네. 자, 어, 광주 재밌게 하시고, 어, 네, 예.
네, 자, 두 분이 백 퍼센트 약수 한번 하시고요. 네. 볼 차는 거 제가 불 때까지 불고 나면은 이 차로 볼 터치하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그리고 어느 편이 이기던데 이기는데 실적으로 고의적으로 지연시키면 무조건 경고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꼭 선수한테 얘기를 해주세요. 아시겠죠? 네.
우리도 이거 한 다음에 기념사진 한번 해요.
하얀색, 빨간색입니다.
네.
포천시 백영현 시장님, 포천시 정종근 체육회장님, 의왕시 축구협회 신운석 회장님, 포천시 축구협회 강병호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아무튼 한 분도 다치시는 일 없이 어, 즐거운 추억 남기시고, 또 하나 우리 심판들한테 절대 불만 불편 없이 열심히 해주시기 바랄게요. 아시겠죠? 특별히 우리가 포천 시장님이 오셨는데 우리 포천 시장님 한 말씀.
예, 예.
예.
아, 저도 이제 마찬가지 말씀 다치지 마시고요. 정말 페어플레이 하면서 또 즐기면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심판들, 어? 예? 예. 자, 포천 화이팅! 어?
까지. 화이팅!
대한축구협회 부회장이시며 경기도축구협회 회장이신 이석재 회장님, 경기도축구협회 조효신 수석 부회장님, 경기도축구협회 이원식 부회장님, 홍용호 부회장님, 박병호 부회장님, 이병직 부회장님, 이진복 부회장님, 동두천시 축구협회 양정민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자, 어? 예, 예. 자,
실상 결승전.
응, 응, 예, 예.
선수, 관중, 심판진 다 견해가 틀려요. 저희 견해로 운영을 하는 겁니다. 너무 지나치게 양해하시면 불이익 들어갑니다. 그래서 물 때까지 하시고, 자, 흰색, 검색하겠습니다.
이천시 축구협회 엄문일 회장님, 동두천 축구협회 양정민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먼저 사 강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어, 아무튼 제가 항시 부탁하고 싶은 건 이 공을 못 차는 사람들이 꼭 심판한테 불만이 많아. 그죠? 또 진 팀이 불만이 많고, 그건 이제 고쳐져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어, 우리 심판들 열심히 뛰고 열심히 하니까 여러분들 항시 응원해 주시고, 아시겠죠? 예, 예, 예. 자, 재밌게 하십시오. 예, 예, 예. 자, 우리 심판 재밌게 보고 열심히 해. 응, 응, 응. 재밌게. 재밌게. 응.
페어플레이 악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기 반갑습니다. 주심 김영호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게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하면 이천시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I'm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